안녕하세요, 타운메이커 여러분. 오늘은 나선형 모양으로 된 자개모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개모빌 들어가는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우드링이 있거든요. 여기 줄을 엮어진 우드링 하나랑 화이트 자개 열다섯 개, 파스텔 그린 자개 다섯 개, 블루 자개 다섯 개랑 아크릴 두 개, 그리고 낚싯줄, 그리고 가위만 있으면 자개모빌을 만들 수 있고요. 자, 이제 자개모빌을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전에 어떤 식으로 배열을 할지 먼저 자개모빌을 디자인을 해줄게요. 한 줄에 파스텔 그린 하나, 블루 하나, 화이트 세 개, 요렇게 다섯 개씩 다섯 줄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색 조합을 해가지고 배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줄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다섯 줄을 한 줄 한 줄씩 엮어 볼게요. 여기가 위로 올 거고 여기가 아래로 올 거라서 여기 제일 위로 오는 자개, 얘를 이렇게 우드링이랑 엮어줄 거기 때문에 여기는 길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길이 조절을 해줘야 해서 그냥 끈 묶듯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묶어주시면 됩니다. 간격은 원하시는 만큼 길게 해도 예쁘고 짧게, 짧게 해도 예뻐서 난 좀 길게 떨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격을 좀 넓게 잡아주시고, 나는 좀 짧게 떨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격을 좁게 하셔도 되고 점점점 간격이 넓어져도 예뻐요. 요 정도? 저는 요 정도 간격으로 엮어볼게요.
엮은 줄이 너무 길면 좀 잘라주세요. 엉키지 않게 애들이. 자, 이렇게 한 줄이 완성되었는데요. 네 줄 남은 거 마저 엮어줄게요. 자개모빌 만들기 전에 한번 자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뒤에 엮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이게 배송 가다 보면 자개가 깨지지 않게 저희가 포장, 그 포장이 잘 돼서 갈 텐데 자개 그래도 조금 부스러기 같은 게 떨어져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뒤에 자개를 엮어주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자개는 앞뒤 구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자유롭게 엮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두 번째 줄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제 저희가 자개 다섯 개씩 다섯 줄 다 만들어 줬는데요. 기본형에서는 얘를 먼저 여기 짧은 쪽에 달아줬는데 얘는 나중에 달아주도록 할게요. 나선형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짧은 쪽에 얘를 달아주는 걸로 하고, 먼저 여기 우드링에 얘네들을 달아줄게요. 나선형 모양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여기 높낮이를 요렇게 다 다르게 해서 요렇게 한 바퀴 돌릴 거라서 맨 처음 달아주는 애는 제일 짧게 달아주세요.
두 번째 줄을 만드실 때는 여기 첫 번째 줄 엮었던 거에 얘 첫 번째랑 두 번째 사이에 오게끔 얘가 요 정도 높이로 만들어주시는 게 제일 알맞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줄도 고정을 할게요. 이렇게 잡고 묶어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얘도 똑같이 두 번째 달았던 자개줄에 첫 번째랑 두 번째 자개 사이에 들어올 수 있도록 달아줄게요. 이렇게 네 번째까지. 이제 우드링의 중심을 잡아줄 건데요. 이게 보시면 요 나무링 조그만한 거 있죠? 요게 무조건 중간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한쪽으로 살짝 치우친 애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세워보시고 여기도 살짝 잡아보고 요렇게 살짝 잡아보고 해서 중심을 딱 좀 잡았다 싶은 요쪽, 얘가 중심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요 그물망처럼 엮여있는 실 부분에서 손가락 두 개로 요렇게 중심을 찾아주세요. 중심을 찾으셨죠? 그러면 여기에 요렇게 실을 걸어서 묶어줄게요. 묶을 때도 그냥 자개 모빌을 엮은 매듭으로 똑같이 이게 끝까지 안 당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번만 묶지 마시고 두세 번 묶어주세요. 요렇게 묶어주셨으면 십자 모양으로 요렇게 가로로 한 줄 묶었으면 이제 세로로 중심을 찾아서 묶어볼게요. 찾아서 얘랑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묶어서 얘를 걸어줄게요. 이제 얘네들을 달아줄 건데 중심선을 묶어주실 때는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실이 여기 밑을 받치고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크릴을 달아볼 건데 여기 보시고 원하는 위치에 요렇게 요렇게 달으셔도 되고 얘가 또 중심이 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전 달아볼게요. 너무 길지 않게 얘랑 이렇게 좀 붙을 수 있게 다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요렇게 달아보겠습니다. 얘도 자개 모빌 단 것처럼 똑같이 두세 번 요렇게 묶어주시면 되세요. 됐다. 달고 이제 다듬어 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나선형 자개 모빌을 만들어 봤는데요. 요 자개 모빌 만드신 거는 집에 창가에 걸어두시거나 하시는 용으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